지니티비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다음 영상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함백에서 찍은 영상과
함백에서 뭘 찍었어? 그 스마트폰도 안 갖고 나갔는데.
<laughs>
국장이 없으니까 지금 엉망진창이야.
아무도 스마트폰을 가져가지 않았다는.
우리 모두
스마트폰을 안 갖고 나와. 인턴들이고 뭐 직원들이 나가서 막 그 물놀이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이거. 이 권력 공백이 이런 거군. 어? 네. 3기는 이제 이게 직원들이 그러니까 아이디어 짜고 그다음에 이제 그 영상 촬영하고 찍고 편집하고 이게 거기서 뭐가 돌아가야 이게 유지된다. 네? 유나야,
인언니 우리
부르게 되는 그 이름 자꾸
너무 그리워.
국장이 있나 없고의 차이가 이렇게 심하구나. 하여간 이제 첫 작품을 보면 알겠지, 스타일에 따라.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회의는 여기서 마칩시다. 이 배터리 방전되겠다.
네.
네. 많이 먹고 살쪄.
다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잘
잘
네.
지내.
지내.
언니 안녕.
들어가세요.
그래서 이제 지금 뭐야, 생활이 지금 어떤 거야?
지금 주말에는 그 집 청소하느라고 집 청소만 했어요. <laughs> 주말에는 청소하고 이제 그 도서관 이틀 가봤으니까 이번 주부터 5일 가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 시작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강원도 옥수수.
아까부터 봤어요.
거기는 옥수수 없잖아.
없어요.
티베트어를 영어로 번역을 한 다음에 듣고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 미국 가도 이제 전국에 전 세계에서 오긴 오는데 이렇게 섞이진 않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아직 허리가 안 났구나. 나는 거의 났는데.
그 저기 정성근 TV에 나와요. 오리공둥이 아니고 당당한 가슴으로.
아니,
평상을 가슴이 없어요. 네. 이건 뭡니까? 없어도 당당한 가슴. 평평해도 당당한 가슴. 그렇지. 오!
아니, 평평한 가슴이 세계 평화를 이뤄요.
맞았어.
아니요, 여기 안 계시는
이거
상추.
예.
근데 이태리 음식이 있어.
얘가 말하는 거는 음식점이고.
근데 얘 같아 루꼴라인가
그쵸.
이 향이 너무 맛있는 거야.
또 물놀이.
야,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이걸로.
아주 타점이 좋았어. 야, 이게 아주 저걸 해갖고 왔어.
난전 난전.
야.
지금 범고래 두 마리가 지금 난리가 났어.
<laughs> 안 아픈 척. 어머. 뭐 무슨 일 있었나?
센 척.
이런 척 하면서 막 왜 속으로 이런 게 보이고.
아.
후이바오는 상전처럼 주사를 맞았잖아. 얘가 열받아가지고 어떻게 그 신사를 막 깨물고.
드디어 찍는 거예요.
이제 찍는 겁니까?
발케이드.
아?
마지막 만찬.
야, 이거 저쪽에 좀 줘.
네.
가운데 토막인 줄 알았는데?
가운데 토막 이거. 하지만
뭐야, 정말.
이거 주세요.
저런 참 정말.
머리는 다시 갖다 주세요.
응. 됐어, 됐어, 요만큼 돼. 아니, 아니, 됐어.
그 시장 장설 때 세웠는데? 외국 같아.
오, 안녕하세요.
예, 여기 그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예, 아유, 별 말씀이요.
네.
지나면서 여기가 고선생님 댁이
표현과 상상이 아주 자유롭죠, 그죠? 1호 사이즈에다가 워싱턴 광장을 한 달 동안 그릴 수도 있고 1000호 사이즈의 국화 한 송이를 2시간 만에 끝낼 수도 있는 내용이 있다. 막 이렇게.
성격이 참 이상하시네.
선생님, 말을 좀 직선적으로 하지 마시고 돌려 해주세요. 돌려서. 네.
신부님들도 지금 40대 넘으신 신부님이 어떤 신부님 하소연처럼 하신 말씀, 아, 이제 신부도 못할 것 같아요. 내가 막 신부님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럼 신랑을 하셔야죠.
아, 그분이 대단한, 선생님, 야, 진짜 재치 있는.
조금 와전되면.
진 사람부터 안 내면 입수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민물에 민물. 오!
너무 웃겨.
관광 가이드. 봉쇄 뭐 나오는데 글로 넘어갔다.
아우 진짜
진짜 외국 같아. 미쳤다.
저기 광산에 들어갔다 온 것도 아니고.
선생님 머리도 샴푸 안 하시죠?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전화해봐야겠다.
아니, 안 왔어? 그러니까 목욕할 때 당연히 비누 안 쓰고 머리는 이제 가끔 머리가 이제 어디 나가야 이럴 때는 이제 샴푸를 조금 써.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자연에 지금 자연을 지키는데 니네들에게 좋은 아름다운 세상을 물려주기 위해서 그딴 걸 지키는.
한교양은 절대 밖에서 밥 안 먹어. 집에 가봤자 그냥 밥을 안 먹어. 진짜 마누라에 완전히 길들여진 거 아니야? 아니? 이런 생각을 해. 얘는 식당에 이렇게.